토지가 수용되면 근저당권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돈을 빌려주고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에 근저당을 설정했는데 그 부동산이 재개발이 돼서 강제 수용된다고 합니다. 이럴 때 근저당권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보통 부동산의 경매가 진행되면 선순위 근저당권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배당 절차를 통해 우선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토지가 수용될 경우 그 부동산의 근저당권을 설정한 채권자라도 별도의 물상대위권 행사를 하지 않으면 자칫 근저당권이 말소되고 채권을 모두 날릴 수도 있습니다. 토지보상법 제47조에서는 담보물건의 목적물이 수용되거나 사용된 경우 그 담보물건은 그 목적물의 수용 또는 사용으로 인하여 채무자가 받을 보상금에 대하여 행사할 수 있다. 다만 그 보상금이 채무자에게 지급되기 전에 압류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에 설정되는 담보물건은 보통 근저당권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근저당권자는 부동산이 경매와 같이 돈으로 환가되었을 때 다른 일반 채권자들보다 우선하여 변제 효력을 가지기 위해 근저당권을 설정한 거잖아요. 그런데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면서 채무자, 즉 부동산 소유자가 현금 청산자가 되고 수용 절차가 진행되었을 때 근저당권자가 특별한 조치를 하지 않으면 근저당권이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근저당권이 말소되는 모습을 살펴볼게요. 조합이 지방토지수용위원회에 수용재결을 신청하면 일정 기간 이후 수용재결 처분이 있게 됩니다. 조합은 수용재결서를 첨부하여 소유권에 관한 원시취득 등기를 신청하게 되고, 이를 신청받은 등기관은 근저당권을 포함하여 모든 권리를 직권으로 말소시켜버립니다. 이러한 규정은 부동산 등기법 제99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등기관은 근저당 피담보 채무가 변제되었는지와 같은 판단은 전혀 하지 않고요. 그냥 말소해버립니다. 따라서 근저당권자는 토지보상법 제47조 규정에 따라 보상금이 지급 또는 공탁되기 전에 돈으로 환가될 보상금에 대해서 반드시 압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압류하지 않는다면 보상금은 그냥 전액 소유자에게 지급되어 버리거나 통상적인 변제 공탁이 되어서 소유자가 즉시 출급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럼 근저당권자가 수용되는 부동산에 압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실무상은 이를 물상대위권 행사에 따른 채권 압류 및 추심 또는 전부명령이라고 합니다. 근저당권자는 자신이 근저당을 설정한 토지 또는 건물이 수용된다는 정보를 입수하거나 알게 된 경우 근저당 설정 당시 가지고 있었던 근저당 등기 권리증을 첨부해서 자신을 채권자로, 부동산 소유자를 채무자로, 조합을 제3채무자로 하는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을 법원에 신청해야 합니다.
보통 채권 압류 및 추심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판결 또는 공증, 화해 등의 집행 권한이 있어야 되는데 근저당권자가 물상대위권을 행사하면서 채권 압류 및 추심 명령을 신청할 때에는 별도 판결이 필요하지 않고 근저당 등기 권리증 원본을 첨부하면 됩니다. 즉 근저당 등기 권리증이 판결문에 준하는 문서가 되는 것이죠. 이를 접수받은 법원은 제3채무자인 조합에게 압류된 보상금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하지 말고 채권자에게 지급하라는 취지의 채권 압류 및 추심 또는 전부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여기까지 근저당권자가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상대위권 행사에 따라 보상금이 압류된 이후 채권을 배당받는 절차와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법률적인 문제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